트렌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디자이너 신재희입니다. 제가 자주 찾아뵙지 못했었는데 이렇게 iAM이라는 프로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요즘은 많은 친구들이 이렇게 어려서부터 디자이너의 꿈을 갖고 또 거기에 대한 정보도 많이 있어서 이렇게 어려서부터 꿈을 꿔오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고등학교 3학년 때 이제 수능 시험을 얼마 안 앞둔 상태에서 우연히 이제 패션 디자인과를 전공할 수 있다라는 걸 알게 됐고, 그래서 그냥 어느 날 갑자기 그 이야기를 듣게 됐고, 내가 그때 마침 제가 어느 전공을 선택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하던 시기였는데, 저는 그 얘기를 듣는 순간 그냥 아, 이건 내가 반드시 걸어가야 될 길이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다른 이유, 다른 정보나 어떤 이유가 있었던 게 아니라 그냥 디자이너란 직업은 왠지 평생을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그 미를 탐구하는 어떤 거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디자이너를 해서 디자이너가 된다면 어떤 그런 좀 굉장히 풍족한, 또 마음이 풍족하고 정말 죽는 순간까지 좀 열심히 해야 되는 그런 직업이 아닐까 해서 결정하게 됐습니다.
Being, Being, Being은 이제 존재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세 개의 그 존재 안에서 그 각각의 존재가 좀 더 그 존재 가치가 분명해지는 것을 상대적으로 은유적으로 표현하려고 했던 거고요. 그래서 첫 번째 being은 이제 인간을 뜻하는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being은 자연을 뜻하고, 영상에 보시면 그 설치된 어떤 설치 작품들이 중간에 어떤 매개체의 역할을 해서 처음에 인트로 장면을, 시작 장면을 보시면 이렇게 나체의 남성과 남성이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장면이 있고, 그리고 중간에 그 흰 벽이, 검은색 벽이 존재하게 되는데, 그 세 가지의 존재를 정확하게 3등분해서 보여줌으로써 그 중간에 있는 그 벽을 통해서 각각의 존재가 분명해진다라는 부분들을 표현하려고 했던 거고요. 그 현대사회의 어떤 인간과 자연과 저희가 만들어가는 어떤 그 사물 간의 그 사이에서의 그 각각의 존재감과 그 의미에 대해서 은유적으로 표현하고자 했던 컬렉션입니다. 브랜드가 추구하는 또 표현하려고 하는 미의 어떤 기준이랄까요. 그래서 저희는 내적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고요. 그래서 보통 컬렉션의 주제는 어떤 공존이나 절제 또는 이런 것들을, 고행 이런 것들을 많이 제가 하고 있는데요. 그 부분, 그 이유는 서양이 어떤 그 시각화될 수 있는 어떤 아름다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면, 제가 표현하려고 하는 아름다움은 겉으로 드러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인간 내면이나 어떤 태도 또는 그 어떤 제스처에서 저희가 볼 수 있는 그런 아름다움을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가장 다른 브랜드와는 좀 차이가 나는 부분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애착이 가는 컬렉션은 SS14 컬렉션이 가장 인상 깊은 컬렉션이었고요. 주제는 Raw to Raw라고 정하고 컬렉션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직역을 하면 날것에서 날것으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것은 인간 본연의 어떤 그 가장 기본적인 그 뭐랄까요, 어떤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존엄성과 어떤 자연의 존엄성으로 다가가는 어떤 그런 것들을 표현하려고 했던 겁니다. 그래서 사실 컬렉션에 앞서서 그 저희가 정동진에 있는 어떤 버려진 건물에서 한번 필름 작업을 진행을 했었었고요. 그 영상을 보시면 어떤 한 인물이 어떤 자연 속에 존재하는, 또 인간에게 만들어져 있지만 이미 자연적으로 변해버린 어떤 그런 구조물에서 그 공간 속에 어우러지는 모습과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떤 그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장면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 사실은 어떤 특별한 주제를 가지고 거기서 무언가를 표현한 어떤 결론을 내린다기보다는 전체적으로 그 공간에 어우러지는 인간과 인간이 만들어진 구조물과 그 자연이 함께 어우러지는 모습을 어떤 현대적인 가치로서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어떤 시각적인 아름다움을 위한 영상 작업이었었고요. 패션쇼를 진행함에 있어서는 저희가 어떤 패션쇼 음악을 사전에 준비하지 않고 어떤 난타 공연을 하시는 분을 직접 섭외를 해서 그분에게 어떤 쇼의 전체적인 컨셉을 말씀을 드리고 즉흥적인 연주를 통해서 쇼장의 어떤 그런 굉장히 어떤 날스러운 어떤 음악의 느낌을 전달하고자 했었습니다. 그래서 또 그 컬렉션부터 제가 어떤 눈으로 보이는 어떤 그 그래픽적인 어떤 디자인들이 많이 보이게 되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그 어떤 원시예술에서 보여질 수 있는 어떤 자연에 대한 어떤 공경과 어떤 인간 존재감에 대한 어떤 그런 아름다움을 굉장히 현대화하고 단순한 형태의 어떤 패턴으로 디자인해서 옷에 올렸었던 그런 컬렉션입니다. 그래서 어떤 재희신이 앞으로 단순히 어떤 라이프 스타일이나 철학을 넘어서서 어떤 시각적으로도 보여줄 수 있는 어떤 그래픽이나 재희신만의 어떤 그 아름다움을 보여주기 위한 가장 기본이 됐었던 어떤 계기가 됐었던 컬렉션인 것 같습니다.
저는 동양의 철학가와 같은 디자이너로서 기억이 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서양의 디자이너들과는 달리 그들이 어떤 겉으로 보여지는 아름다움과 그 아름다움 그 자체에 주목한다면, 저는 동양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내면의 아름다움과 또 보이지 않는 가치에 대한 그 아름다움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걸 디자이너로서 표현하는 데 가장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디자이너로서 기억이 되고 싶습니다.